안녕하세요. 캐행덕의 달팽이 이승용입니다. 오늘은 휴스턴과 토론토, 토론토와 휴스턴의 시리즈 정리로 다시 찾아뵀는데요. 아쉬운 시리즈죠. 이 승 일 패로 시리즈 승리를 챙길 수 있었지만 어, 네이트 피어슨과 어, 앤서니 케이의 경험치를 위해서 승리를 포기했던 그런 시리즈였습니다. 어, 일 차전부터 복귀를 해보면요. 일 차전 같은 경우 스트리플링이 이제 선발로 나왔는데 스트리플링도 이번 시즌에 계속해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트리플링 같은 경우는 앞으로 몇 번 더 선발 기회를 얻을 것 같긴 한데 계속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결국에는 스트리플링을 토론토가 포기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가장 안타까운 거는 단 한 번도 오 이닝을 던진 경기가 없어요. 지금 이제 오월 둘째 주에 접어드는데 아직 한 번도 오 이닝을 던진 경기가 없다는 거는 어, 선발 투수로서는 조금은 어, 부적격 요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일 차전 패배의 가장 큰 요인은 데니 젠슨이었죠. 데니 젠슨의 그 포수 미숙함. 그럼으로 해서 상대편 타자들로 하여금 공이 어디로 오는지 알게 해주는 그런 미숙한 이 사인 미스와 이런 사인을 내고 나서 스트리플링이 던지기까지의 그 텀, 이게 스트리플링과 데니 젠슨 양쪽에서 다 미숙함이 나왔는데요. 코레아의 홈런이 이제 대표적인 예입니다. 코레아 타석에서 데니 젠슨이 코레아 안쪽으로 자리를 약간 옮겨 앉고 글러브를 이제 위쪽으로 한 다음에 그 사인을 받고 스트리플링이 공을 던지기까지 약 사 초에서 오 초간 이제 그 공간이 뜹니다. 그 기간이 뜨고 그 시간 안에 휴스턴 벤치에서는 보고서 코레아에게 소리로 가르쳐주죠. 이 휘슬 소리로 가르쳐주게 되고 코레아는 그 휘슬 소리를 듣고 이제 안쪽 높은 쪽, 어, 패스트볼이 온다는 거를 이제 눈치를 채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부정행위는 아니고요. 경기에서 충분히 있을 수 있는 행위인데 토론토의 배터리가 조금 경험이 부족하지 않았나. 왜냐면은 코레아가 그렇게 하고 나서 홈런을 치고 다이아몬드를 돌면서 이제 더그아웃 쪽을 향해서 이렇게 고맙다라는 손짓을 하는데 그 이후에도 데니 젠슨이 같은 실수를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계속해서 스트리플링이 던지기 한 사, 오 초 전에 자리를 옮겨 앉고 글러브를 통해서 공이 어떻게 어디로 오는지를 이제 알려주게 되고 그걸 통해서 이제 휴스턴 타자들이 굉장히, 어, 쉽게 토론토 투수들을 공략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일 차전은 너무나 어이없게 무너졌죠. 이 차전은 이 차전에서 좋은 점은 메츠가 살아났다는 겁니다. 스티브 메츠가 드디어 살아났고 휴스턴 타자들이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스티브 메츠가 잘 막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 이닝밖에 던지지 못했지만 지난 세 경기와 오늘 경기를 비교해봤을 때 스티브 메츠의 이런 자신감이 살아난 게 토론토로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면입니다. 이 차전은 그렇게 해서 토론토가 이겼고요. 삼 차전 같은 경우는 이제 아쉬운 게 네이트 피어슨이 전혀 제구가 되지 않고 자신의 공의 위력에 대해서 자신감을 갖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일찍 무너졌고요.
그 이후에 토론토가 추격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반이 마련됐는데 몬토요 감독의 이 투수 교체 타이밍이 조금은 아쉽습니다. 거기서 꼭 앤서니 케이가 나왔어야 했는지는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몬토요 감독이 어, 대답을 해야 될 질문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론상으로는 알바레즈를 상대로 앤서니 케이가 나오는 게 맞습니다. 좌좌니까요. 좌투수, 좌타자. 하지만 이론을 떼놓고 생각을 한다면 알바레즈가 이번 시리즈에서 토론토의 좌투수들 상대로 굉장히 잘 치고 있었고 그 전에도 알바레즈는 좌투수를 상대로 못 치는 타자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구 점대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인 어, 밋밋한 공을 던지는 좌완 투수와 지금까지 잘 던져주고 있는 파얌스, 우완이긴 하지만 공을 정말 잘 던져주고 있는 파얌스 중에 누구를 골랐어야 하는가? 저는 좌좌라는 공식 이전에 잘 던지고 있는 투수가 나왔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 앤서니 케이가 나오게 됐고 앤서니 케이가 알바레즈에게 안타를 맞고 다음 다음 타자인 카일 터커, 역시 좌타자죠. 좌, 좌타자에게 스리런 홈런을 맞으면서 칠 대 영으로 휴스턴이 달아나게 됩니다. 아쉬운 점은 바로 다음 공격에서 토론토가 사 점을 뽑으면서 칠 대 사까지 따라붙었다는 건데요. 만약에 앤서니 케이가 아니고 파얌스나 다른 벌겐 같은 선수들이 나와서 잘 막아줬다면 토론토에게 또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조금 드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앞으로 시즌이 이제 긴데 시즌을 운영함에 있어서 몬토요 감독이 뭐 이런 단순한 공식 말고도 상황에 맞게 그때그때 선수들의 컨디션에 맞게 조금은 투수 교체 타이밍을 가져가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토론토는 여전히 오 할이 넘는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아쉬운 시리즈였고요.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젠슨이 오클랜드전서부터 이어진 세 경기 연속 홈런을 치면서 토론토도 이제 조금 희망을 받죠. 젠슨의 타격이 살아났다, 이런 희망을 받고 그리칙이 계속 여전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고무적인 거는 게레로의 수비가 드디어 게레로가 일 루 수비에 눈을 뜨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요, 요 점도 굉장히 좋은, 어, 긍정적인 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비지오, 비지오와 시미언이 이 서부 원정을 통해서 조금 타격에 자신감이 붙었고, 어, 타격 스탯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점 역시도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스티브 매치의 자신감 회복, 그리고 여러 타자들이 이제 치기 시작했다는 거, 굉장히 어, 시리즈를 졌지만 굉장히 좋은, 어, 긍정적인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자 수훈 선수는요, 그리칙을 뽑겠습니다. 젠슨과 그리칙 사이에서 제가 조금 고민을 했는데 결국엔 그리칙을 뽑아야 할 것 같아요. 그리칙은 지금 스프링어가 부상으로 라인업에 빠져있는 현 상황에서 그리칙이 없었으면 정말, 어, 눈앞이 깜깜합니다. 그리칙이 트레이드 대상 선수로서 많이 이제 올라왔었는데 결국엔 스프링어 영입 효과로 그리칙이 각성하게 되면서 사실 스프링어가 해줬어야 되는 역할을 그리칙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토론토 타자들 비셋이나 게레로 주니어 같은 타자들이 정말 재능은 훌륭하지만 아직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조금 투수들한테 말리는 이런 분위기가 잘 보인다면 그리칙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경험이 있기 때문에 먼저 타이밍을 읽고 흐름을 읽고 투수를 공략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리칙이 또 공략에 성공하게 되면 뒤에 있는 이제 젊은 선수들이 다시 또 치게 되는 그런 선순환 효과를 이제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리칙을 뽑긴 했지만 테오스카 에르난데스, 데니 잭슨, 시미언의 활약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세 선수도 이번 시리즈를 통해서 정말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이 좋은 모습을 이어나가기를 바랍니다. 투수 수훈 선수는요, 뭐 투수 수훈 선수가 딱히 있나 싶긴 하지만 결국에 저는 이 선수를 뽑고 싶습니다. 스티브 매츠. 스티브 매츠가 이제 첫 세 경기 잘하고 그 다음 세 경기를 조금 많이 흔들렸는데 이번 경기도 뭐 완벽하게 잘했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가장 짜임새가 좋은, 가장 작전 수행 능력이 좋은 휴스턴 타선을 상대로 일단 승리 투수가 됐다는 점, 그리고 오 회까지 잘 막아줬다는 점에서 스티브 매츠를 수훈 선수로 뽑고 싶습니다. 스티브 매츠가 이 경기를 계기로 다시 한번 자신감을 살려서 시즌 초반처럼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휴스턴과 토론토, 토론토와 휴스턴의 시리즈 리뷰였는데요. 일 승 이 패로 토론토가 진 시리즈였습니다. 하지만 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여러 타자들이 살아났다는 점, 그리고 여러 가지 이 긍정적인 요소들이 있었다는 점에서 어, 좋은 시리즈였습니다. 사실 휴스턴과의 시리즈는 가족 시리즈이기도 했는데요. 뭐 테오스카 에르난데스나 스프링어 같은 선수들, 어, 손튼 이런 선수들이 휴스턴에 있다가 토론토로 온 선수들이라서 오랜만에 자기를 드래프트해준 팀으로 돌아가서 경기를 한 거였고, 뭐 비지오라든지 구리엘 주니어 같은 경우는 이제 가족이 휴스턴에서 이제 있죠. 어, 비지오 같은 경우는 자신의 아버지가 휴스턴의 이제 전설인 크레이그 비지오였고, 크레이그 비지오가 지금 휴스턴에서 여러 가지 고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아버지가 또 세 경기 다 보러 왔습니다. 구리엘 주니어 같은 경우는 이제 율리 구리엘이 휴스턴의 일 루수를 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구리엘 주니어의 부모님들도 모든 경기를 다 관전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리즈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